이 순간을 넘어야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 그래야 내가 원하는 세상으로 갈 수 있다. 세계적인 피겨스케이터 김연아 선수가 남긴 명언이죠. 현재 여성들은 남성에 못지않은 많은 능력과 또 자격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장벽이나 사회적 편견들로 인해서 사회 진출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있는다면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겠죠. 조금은 힘들더라도 그 다음 단계로 나가야 내가 원하는 세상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새롭게 개편한 그녀가 돌아왔다에서 그 첫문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채은입니다. 네, 저와 함께 또 다양한 직업 정보 말씀해 주실 저희 파트너 소개할게요. 조재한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조잔입니다. <clears throat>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요. 나쁜 생각을 많이 하면 나쁜 생각을 가진 만큼 또 안 좋은 일들이 저절로 생긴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청하고 계신 여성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좋은 생각 많이 하고 계시겠죠? 정유년 새롭게 개편된 그녀가 돌아왔다 해서 우리 여성분들의 꿈과 희망이 현실이 되고 전문 직업인으로서 거듭날 수 있도록 좋은 정보 쏙쏙 뽑아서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제스처가 좀 많아지셨어요.
아, 그런가?
<laughs> 네.
<laughs> 제스처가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새해에도 좋은 정보 많이 알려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저희한테 또 새로운 든든한 식구가 생겼어요.
예.
기대되시죠? 오늘 유독 지금 미소가 <laughs> 먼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제가 굉장히 많이 기대됩니다.
소개해드릴게요. 오기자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빅데이터 전문가 오기자입니다. 도전해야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있듯이 2017년 여성들의 행복한 미래를 만드는 온라인, 오프라인 데이터를 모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네, 네. 정말 꼭 함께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성함만 기자이신 거죠?
네네. <laughs>
교수님이시죠? 이번에는요, 진짜 기자를 <laughs> 소개해드릴게요.
네.
네, 장성민 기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장성민 기자입니다. 현재 사회부 기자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직업이 기자인 만큼 최대한 열심히 발로 뛰어서 다양한 직업 정보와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 식구들이 생긴 만큼 굉장히 저도 든든합니다. 2017년에도요, 직업과 관련된 다양하고 좋은 정보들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웃음이 있고 정보가 있고 공감이 있는 토크쇼 그녀가 돌아왔다. 저희는 자리를 옮겨서요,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여성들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그 직업이 알고 싶다. 새롭게 시작하는 새해 첫 주. 그녀가 돌아왔다 해서 알아볼 직업은 과연 무엇일까? 많은 그녀들의 외모를 관리해주는 직업, 바로 피부미용 관리사. 모공 관리, 여드름 관리, 주름 관리, 노화 방지, 전신 피부 관리까지. 피부 전반에 걸쳐 다양한 분야에서 아름다움을 수호하는 그녀들의 영역은 무한하다. 유연한 손놀림으로 많은 여성들에게 건강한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피부 미용 관리사. 피부 미용 관리사는 과연 어떤 직업일지 이번 주 그녀가 돌아왔다에서 자세히 알아보자.
네, 교수님, 피부미용관리사 직업의 장점과 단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빅데이터 분석적으로 보면 관심 있다라는 그 키워드가 좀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 꿈을 펼치다라는 긍정적인 키워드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이제 그런 반면에 특이한 건 뭐냐면 부정적인 언어보다는 중립적인 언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피부 미용 관리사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이미지가 강하다는 게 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뭐냐면 굉장히 다양한 부분이 있다라는 건 있는데 부정적인 거에서는 좀 피로하다라는, 피곤하다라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음, 음. 아, 피곤하다.
예.
네.
피곤하다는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진출하다라는 중립적인 요소와 그 다음에 자기가 꿈을 이루고 싶다라는 이런 긍정적인 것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그것들이 반영이 되는데, 이 환경적으로는 이제 실질적으로 피부관리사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일단은 자기가 피부관리 기술이 있고 그 일정 정도의 경력이 좀 쌓이게 되면 어느 정도의 그 원하는 연봉들을 자기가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음, 네. 아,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턱이 굉장히 낮다라는 거예요. 진입 턱이.
네네.
예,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단점이라고 보면 근무 시간이 일반 다른 직업군보다 굉장히 좀 길어요. 길다 보니까 육체적으로 좀 필요한 부분들이 많이 쌓이는 부분들이 좀 있다라는 거가 가장 대표적인 그 단점 중에 하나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자, 지금까지 피부 미용 관련 관리사는 어떤 직업인지 그 개념을 살펴봤는데요. 그녀가 돌아왔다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 바로 빅데이터 토크쇼인데요. 연관 검색어를 통해서 피부 미용 관리사란 어떤 직업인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앞으로 빅데이터 전문가인 오기자 교수님께서 직업을 분석해서 주요 키워드 알려주실 텐데요. 교수님, 우리 새해 처음으로 알아보는 직업이에요. 피부 미용 관리사의 첫 번째 직업 키워드 어떤 건가요?
네. 첫 번째 직업 키워드는 지금 직업 환경과 종사자 인원 그 관련된 연관 검색어들을 분석을 해서 나왔는데요.
네.
바로 첫 번째는 뭐냐면 금남의 구역입니다.
아, 남자는 없고 여자가 많은 그런
음,
아니죠.
쪽인가요?
예.
그건 아닌가요?
기존에 우리가 그 피부 미용이라 하면 여성들의 전유물인 것처럼 되었고 실질적으로 피부관리사의 90% 이상이 여성들이 많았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지금은 그 벽이 깨졌다는 거죠.
아, 정말요?
예. 네네. 그래서 지금은 피부관리실에 지금 그 다운에이징족이라고 해가지고 동안을 요즘은 많이 추구를 하는데 그게 여성들의 것만이 아니라
음. 네.
음,
지금 남성분들이 굉장히 동안이나 자기관리에 대한 부분들에 관심이 많아져서 웰빙 바람을 타고 그것들이 전파가 되면서 직업적으로도 남성들이 진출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네. 음. 음. 네네. 네.
물론 여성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미미하게 지금 진출이 되고는 있지만 일단 금남의 구역이라는 그 개념은 좀 깨졌다라는 거.
음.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이제는 남성들도 많이 피부 미용사로 진출을 하고 있고 고객들도 남성 중심으로 지금 많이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게 요즘에 이제 피부관리사 관련된 직종의 이제 배경들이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여기 남성 고객 한 분 계십니다.
네네.
자, 다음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빅데이터 전문가가 알려주는 직업 키워드. 교수님, 다음 키워드는 어떤 건가요?
다음 키워드는 아메리칸 드림입니다.
음,
네.
요즘에 그 국내에서 우리나라 피부 기술은 굉장히 그 외국에서도 각광을 받고 있는 한 분야이기도 한데요. 특히 이제 K-뷰티 열풍이 좀 불면서 우리나라의 이미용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수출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죠. 맞아요. 네네. 네.
미국에서 요즘에 이제 그 한인들을 위해서, 한인들이 이제 언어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정착이 되게 어렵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 이제 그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이 피부 관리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 피부 미용 관련된 전문직들을 지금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50% 이상의 지원을 해주는 곳도 있고요.
네네. 네.
그다음에 이제 언어가 원래는 다른 곳에서는 그 영어로 갖다 시험을 자격증을 볼 수 있는데 이곳에서는 한국어로 시험을 볼 수 있어서 자격을 취득해서 그걸 활용할 수 있도록 지금 지원을 하고 있어서 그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아시아 계통에 있는 사람들도 아메리칸 드림을 펼치기 위해서 이쪽에 지금 많이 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 네. 음.
그래서 지금 해외에서도 피부 미용이라는 그 직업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고 그 중심에 또 한국의 피부 미용 관리사들이 활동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게 요즘에 또 추세입니다.
네. 음. 어, 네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해외 취업 분명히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함께 있을 것 같아요. 교수님 이 부분 좀 짚어주시죠.
지금 해외 취업에 나갈 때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너무 준비 없이 나가고 그다음에 그 결과에 대한 것만 너무 크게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실제로 가서 실망을 하거나 중도에 실패하고 돌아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사전에 가기 전에 자신의 이제 목표와 비전을 확실히 하고 그거에 대한 언어 능력도 이제 사전에 갖추어 놓은 다음에 자기만의 차별화된 기술을 가지고 진출을 한다면 단기간 내에 더 중요한 피부관리사의 차별화된 전략으로 좀 진출이 빨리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네. 네네. 음. 네. 그렇다면 세 번째 키워드는 어떤 걸까요, 교수님?
세 번째 키워드는 이제 주부입니다. 주부.
네.
예.
지금 이제 경력 단절녀들의 이제 이야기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아까 우리 조 박사님도 얘기해 주셨지만 이제 피부 관리가 이제 단순 기술 개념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요즘에는 그 단계를 넘어서서 가장 그 취업하기 용이하고 그 다음에 창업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좀 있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그냥 그 계획 없이 세우는 부분들이 아니라 그 피부미용 관련돼서 요즘에는 과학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도입이 돼서 실질적으로 이제 맞춤형으로 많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경력 단절녀 중에 정말 자기가 갖고 있는 경력하고 피부관리와 결합했을 때 더 시너지가 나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주부들이 이제는 단순하게 이제 그 육아 문제에서 이제 해결이 되면 이제 나와서 자기를 찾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많죠.
네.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 주부들의 가장 관심 있는 직종에 또 우리 피부미용 관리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부로 키워드를 선정을 해봤습니다.
실제로요, 한 취업 포털 사이트 조사에 따르면은요, 유망한 직업 순위에 피부미용관리사가 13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전망이 참 좋다, 이렇게 예견을 할 수 있는데, 교수님, 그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피부관리사 지망생들이 그 20대들이 아무래도 가장 많이 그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리 준비해야 하는 그 차원에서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정보를 취득하고 아까 말씀 박사님이 하셨던 이제 다양한 기관이라든가 이런 것들하고 연계도 많이 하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그쪽 안에서 이렇게 보면 특이한 건 좀 뭐냐면 청소년들도 굉장히 피부 미용 관리에 미리부터 관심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요. 네네.
그래서 관련 학과들도 요즘 좀 많이 생기고 있어요. 뭐 스킨케어 학과라든가 뭐 뷰티 학과라든가 이렇게 다양한 피부 미용 관련된 학과들이 또 많이 생기면서 이제 전문적으로 그거를 그 기관에, 학교 기관에서부터 이제 준비를 해서 양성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 여성들이 선호하는 직업 중에 그 부분들이 많고요.
네네. 네.
또 요즘에 이제 연예인들 이 많이 이제 인기 직업으로 1위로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네.
그 초등학생들 그 직업 조사하면 요즘에 연예인이 1위거든요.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연예인들의 가치가 이제 그렇게 높아지면서 사실은 이제 그 거기에 피부 미용이나 뷰티라든가 이런 것들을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더 많이 선호하는 직업으로 들어가지 않았나라는 생각합니다.
교수님, 이 직업지표 전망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점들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체형관리사가 포함된 피부 미용이나 체형관리사들은 다른 직업과 비교해서 임금이 낮은 편인데 복리후생은 되게 좋은 편이에요.
네. 그래요.
예. 자, 그런데 이제 미용에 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일자리가 이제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경쟁률도 되게 치열하게 높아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규 교육이나 이제 고용 유지의 부분들도 많이 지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능력을 끊임없이 개발하면서 자기의 연봉도 높여줄 수 있고 자기의 비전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유망 직종으로서 지금 피부 미용 관리가 많이 그 창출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네, 저희가 지금 피부미용 관리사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잠깐 우리 쉬어가는 시간으로요. 이런 것들을, 뭐 이런 관리나 아니면 이런 종류가 생겼으면 좋겠다라든가 아니면 직접 받아봤더니 이런 서비스가 좋다더라.
네.
이런 이야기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교수님은 어떠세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마케팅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사실 에스테틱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는 이제 가면 또 체험을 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청담동에서 제가 보석 테라피를 받았습니다.
네. 보석 테라피. 뭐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네.
예, 그래서 이제 몸에 좋은 보석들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아까 우리가 피부 관리를 할 때 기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손으로도 하지만 기구를 사용하는 경우도
네네.
네.
있어요. 그거를 보석으로 만든 거죠. 몸에 좋은 걸로.
아.
그래서 그걸로 얼굴부터 전신을 다 풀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얼굴이 좋으시군요.
예.
어쩐지.
저는 스톤 마사지 말고는 안 받아봤는데.
그러고 났더니 이제 얼굴이 되게 축소가 되면서.
어쩐지. 그거 좋네요.
<laughs> 네.
<laughs>
보석도 주면 좋겠는데요.
그리고 그 보석방이 있어요.
서비스. <laughs> 서비스로.
보석방이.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누워서 또 힐링할 수 있는 시간들도 있어서 좀 독특한 <laughs> 마사지를 2시간 받았습니다.
보통 여자분들은 반짝반짝한 거 좋아.
피부관리사에 대한 직업, 빅데이터를 통해서 살펴봤는데 교수님, 이 피부관리사에게 필요한 능력 최종적으로 분석해 주시죠.
실질적으로 이제 이건 분석 개념보다는 에스테틱을 운영하고 있는 CEO분들한테 직접 다 물어봤는데요.
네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이제 열정과 끈기더라고요. 이직률이 굉장히 높은 직종이기도 하고요.
아, 네네.
예, 운영주 입장에서 특히 피부관리사들은 단골 고객들을 많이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한 명의 피부관리사가 정말 일당백 역할을 할 수 있는 역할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열정과 끈기가 있어야면 그 자신의 목표가 좀 확실해야겠다.
네.
그래서 목표의식과 그거에 따르는 열정과 끈기가 가장 중요한 피부관리사의 능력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손기술이 좀 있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손 재능이, 예, 타고난 손재능이 좀 있는 사람들은 확실히 같은 그 터치를 하더라도 받아들이는 게 달라져서 <laughs> 예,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아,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아까 조 박사님도 말씀하셨는데 역시나 이 피부관리를 받으러 갔을 때 단순하게 피부가 좋아지고 예뻐지기 위해서 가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그 이면에 자기의 힐링과 그 다음에 좀 심신을 풀고자 가는 게 있는데 그게 사실은 수다로 연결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에요. 예.
네.
그러려면 뭐가 돼 있어야 되냐면 이제 오픈 마인드가 돼 있어서 어느 고객을 대하든지 자기가 진심으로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같이 겸비가 되면 좀 차별화된 피부 관리사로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새해 첫 주를 맞아 그녀가 돌아왔다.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습니다. 오늘 또 새 식구들과 함께 했는데 우리 오기자 교수님 오늘 처음 함께 하셨어요.
네.
어떠셨나요?
처음에 긴장됐는데요. <laughs> 얘기하면서 저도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고요. 현장에서 또 제가 만나는 거랑 이렇게 이제 전문적으로도 같이 이야기가 결합이 되니까 훨씬 더 이 직업에 대해서 더 소중함을 느낄 수 있고 가치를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새로운 모습으로 함께 했습니다. 내일은요, 피부 미용 관리사와 관련된 또 취업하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다양한 정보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내일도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요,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